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너지 문제까지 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리 신고리 오류 코기 때문에 공론화가 좀 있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보면 지금 이제 직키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직키로 결정하기 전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이미. 전에 월성 1호기도 보면 수명 연장하기 전에 하기 전에. 어, 투자를 미리 많이 놨습니다 그래서, 아, 이 돈이, 어, 들은 게 아까워서 아마, 어, 연장해, 줄 거다. 하고 했는데, 울성 1호기는 소송을 해가지고, 소송에서, 어, 법원에서, 중지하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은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계속 가동하고 있습니다. 그기서 어, 항소를 해가지고. 자, 다음에 재심 기다리겠다 하면서 행사해 있는 상태입니다. 수명을 근데 60년을 잡았다 그러는데, 지금까지는 원전을 다 30년을 잡다가 갑자기 60년을 잡았는데, 우리나라 공장지면서 수명을 60년 잡은 공장지는 아직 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수명연장하기 어려우니까 뭐 미리 굉장히 길게 잡은 것입니다. 정말 60년을 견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발전소가 제일 밀집되어 있는 나랍니다. 전기 생산이 최고로 밀집되어 있는 나라, 우리나라입니다. 근데 어 지금 이제 곧 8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이 만들어질 텐데, 지금 그 전에 나온 7차에 의하면 우리나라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발전소를 더 짓는 거로 이렇게 지금 계획해놨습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그래서 얼마나 계획해놨나? 1인당 전기 사용량을 지금 미국을 앞지르도록 계획해놨습니다. 미국은 아마 저기서 떨어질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 다 떨어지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저렇게 많이 올디나서니가 지금 우리나라 1인당 전기 사용량은 이탈리아나 영국의두 배입니다. 근데 곧 미국을 따라내겠다. GNP당 전기 사용량은 우리나라가 뭐 단년 1등이면다 단일 1등. 전기는 많이 썼는데 뭐 돈은 그 많이 별로 못 벌어 가지고 가지고. 근데 원자력발산을 엄청 짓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한전이 지금 부채가 빚이 100조원이 넘습니다. 100조원이. 이 정도 원전 때문에 챙긴 빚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원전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했을 겁니다. 그리고 원전 지느라고 해마다 2조 원씩 빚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그리고 원전 지염 이제 핵폐기물 처분해야 되잖아요. 원전 해체해야 되잖아요. 그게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 텐데, 그 비용 마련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전기요금에서 4, 5, 7의 충당금이라 해서 일정 비율을 뗍니다. 그 얼마 모아뒀나 11조 원을 모아뒀는데 현금으로 남아있는 것은 지금 없습니다. <laughs> 진짜 원전 짓는 데다 빌려주고 그 돈이 아까워서 짓는 데다 빌려주고 그런데 실제로 이걸 해체하려고 면 돈이 얼마나 되나 일본은 보니까 한기 해체하는데 3조 원을 잡아놨고요. 미국은 산온오프리 원전을 얼마 전에 재차 하기로 했는데 어 그게 4.7조 원 짓는 데 3조 원을 잡았는데 해체하는데 4.7조 1.5배가 더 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해체하는데. 독일은 17개 해체하는데 100조 원을 잡았고요. 그중에 50조 원을 독일은 모아놨습니다. 독일은 참 정직한 나라인데 이걸 보면. 영국은 19개인데 해체 비용을 190조 원을 잡았는데 아마 이거를 예상해 보면 지금 현재 우리 가지고 있는 원전을 다 해체하려고 러면 해체하려고 면 저런 정도 100조 원 이상의 돈이 필요한데 저 돈을 누가 마련할 건가. 마련할 수 있는가 하는 게 제가 가진 의문입니다. 지금. 그리고 안전해야 되잖아요. 안전 규제 인력이 원전 한기당 미국은 38명인데 우리나라는 3.8명. <laughs> 한국 사람이 워낙 일을 잘하니까 뭐 그럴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비기간. 일본은 한번 정비하면 3개월 걸리는데 우리는 그걸 두달 하다가 한 달로 줄이 놔놓고 그걸 좀 20일로 막 줄이라고 막 딱딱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원전이 가동률이 세계서 제일 높습니다. 그건 자랑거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굉장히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이거 이래가지고 완전히 뒤탈이 없을까. 지금 앞으로 해체하려고 면 돈이 엄청 필요한데 그 돈을 마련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정부가 해마다 지금 적자로 살림을 삽니다. 빚으로 삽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앞으로 그 돈을 많은 돈을 마련할까. 보십시오. 하여튼, 경제 대통령 뽑으면, 막, 경제 살린다고 빚을 엄청 냅니다. 경제 대통령들이. 우리나라 한전이, 어, 원자력 발전을 운영하느라고 빚 1등, 세계 1등입니다. 지금 여기다가, 어, 총, 어, 6424에다가 원이 18개, 그럼 26개. 앞으로 2개를 더 짓고 있으니까 지금, 지금 28개가 되죠. 삼척 영덕에다가도 짓겠다 그랬다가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는 저거를 안 짓겠다 그랬는데 또 대통령 바뀌면 또 나올지 모릅니다 저거는 미국에 요만큼 원전이 있고 유럽이 요만큼 있고 아시아는 여기에 극동에 확다 몰려가 있습니다 중국이 저 황해 연안에다가 100기 가까이 원전을 짓겠다 그래가지고 저만큼 지금 밀집된 지역이 지구상에 없습니다 지진이라더만 일본에서 나한테데 없이 원전이 1, 2, 3, 4기가 딱 폭발해버렸는데, 오래된 순수대로 폭발했어, 오래된 순수대로. 이거는 자인에 대한 오만, 또 돈에 대한 탐욕이 그 근본 원인입니다. 일본은 절대로 일본에넘 없는 사고가 일어날 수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일본은 세계 가장 좋은 기술, 가장 정밀하게 개차하고 있다고. 근데 지금 사고가 나고 나니까 뭐라 그러나, 지금 그거는 신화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그 신화를 우리나라가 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다고 스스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전업계에서는. 왜 사고가 났나. 원전은 이게 핵분열 시켜가지고 일어나는 열을 나오는 열을 이용해가 물을 덮여가지고 이제 어, 그걸 하는데 이 과정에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물을 식히지 못하면 폭발합니다. 식히지 를 못하면 원자로를. 지금 식히지를 못해가지고 전기 끊어지는 바람에. 그래서 위에 터지고 아래로도 지금 도가 내렸습니다. 원전 어떻게 하는가 하니까, 이게 지루코늄이라는 금속 안에 저 하얗게 박아은게 이제 우라늄입니다. 우라늄 넣어가지고 발전 숨이 끝나더라도 저게 워낙에 뜨겁기 때문에 물에다가 몇년 혹은 몇십 년을 식혀야 됩니다. 저 과정에, 식히는 과정에 물 없어지면 저 폭발합니다. 폭발, 터지, 터지버립니다. 일부러서 일어난 게 바로 그겁니다. 물을 저 공급을 못 해가지고. 여기서 시키고 난 뒤에 이제 식으면 어, 땅에 깊이 파묻겠다는게 일과 가진 보관인데 아직도 저거를 완성해 본 나라는 없고요. 지금 핀란드나 스웨덴에서 저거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어, 후쿠시마에서 나온 아, 아, 후쿠시마에서 나온 어, 세슘 양이 어, 지금 히로시마 원폭1 7 0기 분량이 이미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면 지금 파란색 있죠. 파란색 저기에 어 기준치 이상으로 오염된 땅인데 전 면적이 막 남한의 한 사분의 일 정도 됩니다. 땅이 오염되면 물이 오염되겠죠. 물이 오염되면 물 물고기 오염되겠죠. 그래서 물고기를 조사해 보니까 이 빨간 지역, 빨간색이다. 기준치 이상으로 오염됐는데, 어 우리나라 한산림이 좀급 급이 없게도 일본 기준에2 5분위로탁 줄여 가지고 방사능 검사해 가지고 물건 내놓습니다. 한산림에서 올해 조사한 거 감마선. 그것도 보면 물고기 오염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저 기준이 빨간 지역이다. 지금 기준치 오염 넘어간 지역이 됐는데, 동경 인근을 다 포함을 합니다. 지금 1, 2, 3, 4, 5기. 지금 이게 순수대로 터졌는데, 지금 아직도, 아직도 물을 계속 파줘야 됩니다. 또, 또 폭발합니다. 물을 보내. 하루에 지금 수백 톤의 물을 붓고 있으면, 그게 수백 톤의 물이 또 바다로 다 새나가겠죠. 지금 뭐 이렇게 오염된 흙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오염된 흙. 엄청나게 지금 사이니까 이걸 처분을 못해가지고 일본에서 이 기준치를 좀 올려야 되겠다. 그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후쿠시마 사람들 보고 다 처리하라 그러면 후쿠시마 얼마나 억울해요? 그 전국에만 안아줄 겁니다. 그 지역들이 지금 폐허가 돼가지고 이렇게 된 상태고요. 장화가 밤에 가보니까 막 그냥 번쩍번쩍 합니다. 그래서 퀴리 여사가 방산선을 어떻게 발견했나? 한 밤쪽에 가보니까 실험실이 번쩍번쩍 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방사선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 지금, 도른 변이가 생긴다는 소문이 계속 나고 있고요. 이것들이 후쿠시마에서 나타난 거라 그럽니다. 최근에는 이런 애까지 나왔는데, 뭐 후쿠시마에서는 일본에서 이게 부인하지, 이거, 원자 방사 때문에 그런 거 아니라 그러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미군들이 가서 도왔는데, 집에 돌아가고 나니까 병이 걸려가지고, 암이 생기고, 뭐, 그냥, 여러 가지 병생겨가지고 지금 250명이, 어, 동경전력을 상대로 소송을 걸어놨습니다. 소송을 걸어놨는데, 어, 얼마를 요구 했나? 50억 달러, 5조 원. <laughs> 미국 사람 엄청 <laughs> 통이 크지요 통이 큰지, 뭐, 욕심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